어때? 어때? 안 예뻐? 안 예쁘다고? 별로야?
어.
할머니 신발 같아?
우리 엄마 옛날에 신던 신발.
응. 작은 거 입어봐봐.
아빠 태블릿 사줘서 고마워.
으... 이쁜데 라인도 너무 가벼운데 흰색이라 봐봐. 너무 이쁘지 않아? 이쁜데?
색깔이 너, 너 그 쌤
어, 예뻐. 이거 너무 예쁜데 몇이야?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귀엽지? 괜찮지 않아 이런 거? 나 얘도 나쁘지 않은데?
아픈데?
어디가? 아니, 이런 거 신으면 이제 반스도 신을 수 있어.
근데 반스도? 아, 잠깐, 아, 아니 틀려. 잠깐.
감사합니다.
엄마가 하면 요거 보고 해야 돼, 알았지? 엄마 이렇게 하면.
고말머니, 고말머니 감사합니다.
<laughs>